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저는 벌써 한겨울이죠. 항상 이 새벽에 다니니까 지금 시간이 거의 한겨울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새벽에 이제 이 방송을 녹화를 하잖아요. 오늘 뉴스 대박에는 진짜 제대로 된 대박이 눈에 들어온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까지 했던 소득 주도의 성장 이론을 한 축으로 하고 다른 한 축으로는 혁신성장이라는 축을 놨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축은 공정경제라는 축을 놨고요. 그러나 지금까지는 소득 주도나 혹은 공정경제에 대한 이야기는 쭉 나왔었지만 도대체 성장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문제는 사실 그렇게 나오지 않았었어요. 근데 최근에 4차 산업혁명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첫 회의를 주재를 했는데 여기에서 혁신성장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됐습니다. 기본적으로는 AI나 빅데이터나 IoT, 사물인터넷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전체 대한민국 정체의 혁신적인 성장을 이끌어내겠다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박수를 보냅니다. 솔직히 소득을 늘려서 소비를 증가시킨다는 소득주도 성장은 진짜 어렵거든요. 기본적으로 기업이 성장할 수 있어야지 월급도 올려주고 그래야지 거기 다니는 사람들의 어떤 주머니가 두둑해지면서 그들이 이 자영업자들이 운영하는 매장에 와서 또 사먹고 그러면서 모두가 소득 주도가 되고 소비가 증가하는 그런 모델이었는데 사실 지금 뭐 사드니 또 한미 FTA 폐기니 일본의 또 뭐 규제 해제 요청이니 뭐 이런 얘기를 다 들으면 그야말로 사면초가입니다. 우리는. 이 와중에 그래도 4차 산업 혁신위원회가 만들어졌다. 이거는 진짜 대단한 일입니다. 거기에 이제 큰 축으로 보면 이동통신망 업그레이드, 자율주행차나 드론 산업을 집중 육성한다. 스마트 시티를 조성한다. 이렇게 크게는 네 가지 산업에 집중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창업을 활성화하겠다, 이 이야기입니다.
진짜 좋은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게다가 규제 샌드박스라는 걸 도입을 또 하겠다고 합니다. 신산업에 대해서 일정 기간 무규제를 하겠다는 거죠. 이미 뭐 일본이나 뭐 선진국에서는 이미 도입했었던 그런 제도기도 해요. 홍콩에서 도입도 했다고 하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규제 샌드박스, 아예 일정 기간을 무규제해서 마음대로 해라. 아, 뭔가 나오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말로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핵심 경제, 공정경제 아주 핵심 경제 정책으로 추진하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규제 샌드박스는 특히 이미 영국인이, 싱가포르인이, 홍콩인이, 일본인이 모두가 다 도입해서 하니까 4차 산업혁명이 핵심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 전 세계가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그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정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사실 4차 산업혁명이 경제효과는 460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자리도요, 80만 개 정도 만들어지고요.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 진짜 혁명적인 일이에요. 기본적으로 맥킨지 같은 경우는 보면 2030년 기준으로 보면 최대 460조 대한민국의 부가가치가 있다는 거죠. 게다가 4차 산업이라는 게 뭐예요? 핵심은 데이터잖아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가공하느냐, 플랫폼을 어떻게 구축하느냐에 따라서 ICT, 정보통신 기술이 달라지고요. 자율주행차가 생기고요. 뭔가 스마트 시티가 만들어지고요. 보세요. 구글이 통신회사가 아니고 자동차 회사가 아니고 제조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구글은 자율주행차에 온통 신경을 쓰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세계를 바꿀 겁니다. 진짜 구글에 갖고 있는 도로 주행 정보가 있으니까 자율주행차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미. 그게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뒤늦었지만 어쨌든 모두가 정부를 중심으로 또 기업을 중심으로 또 혁신 성장가, 혁신가, innovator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나라 경제가, 가계 경제가, 기업 경제가 활활 탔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일자리 창출이 핵심입니다. 4차 산업이 이대로 간다면 2030년까지 가면 어마어마한 기술의 진보가 있고 최대 일자리도 80만 개까지 창출이 됐다고 하니까 정부의 어떤 강력한 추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확실한 뉴스 대박이 나왔죠. 이게 진짜 대박이 되려면 강력한 의지와 행동력입니다. 정부의 강한 추진력을 믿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